노동자께서 분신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노조 탄압, 노동자 때려잡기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렇게 높게 경제적 대국으로 키워놓은 것은 바로 노동자 여러분입니다. 대한민국을 경제 세계 육 위, 칠 위에 올려놓은 것도 노동자분들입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대한민국 무역 적자가 사상 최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경상수지 적자도 사상 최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눈 떠보니 무역수지 관련해 세계 십팔 위에서 세계 백구십육 위로 떨어졌습니다. 모두 윤석열 대통령 탓입니다. 경제가 안 되는 것, 이 시점에 경제가 이 모양으로 떨어진 것은 윤석열 대통령 탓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노동자 때려잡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끝내 민주노총 건설산업연맹 우리 강원지부 지대장께서 분신을 하셨습니다. 부인은 마트 노동자이고 딸아이는 중학교 이 학년이라고 합니다. 마트 노동자인 아내와 딸아이를 놓고 분신을 결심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뇌가 있었을까요? 윤석열 정부의 수사기관은 그분을 향해 업무방해 그리고 공갈이라고 하는 혐의로 구속영장을 쳤습니다. 내가 집시법도 아니고 업무방해 공갈 혐의로 구속영장을 받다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라며 분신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날 똑같이 구속영장이 발부되었던 두 분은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우리 지부장님도 마찬가지로 과도한 수사기관들의 수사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여당 의원들과 만찬 장소에서 만찬하면서 이와 관련한 이야기 한마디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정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무서울 수가 있습니까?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정중한 사과를 요구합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노동자를 때려잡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대통령실이 태영호 의원하고 수상한 만남을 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대통령실과 태영호 의원의 수상한 만남. 이진복 정, 정무수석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공천 문제 그거 신경 쓸 거 없어 라고 이야기했다고 태영호 의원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태영호 의원이 어떻게 발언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공천은 달려있어 라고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그러고 나서 태영호 의원은 그런 이야기를 하죠. 윤석열 대통령의 구상권 포기 결정은 대국적이고 대승적인 결단이다. 정말 미친 사람이 아니곤 이런 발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태영호 의원이 일본의 외교 청서에서 독도는 일본 땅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공개하면서 이 일본의 외교 청서는 한일 관계가 미래로 가기 위한 일본의 화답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정상이 아니고는 이런 이야기 할 수가 없는데 이 왜 정상이 아닌지 이제 드러나게 된 거죠. 대통령실과 태영호 의원의 수상한 만남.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대통령실이 정치에 개입한 거 아닙니까? 정무수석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대통령이 화를 내서 이야기한 거 아닐까요? 아니 왜 아무도 나를 안 받아줘? 라고 안 받아쳐줘. 왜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정무수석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이거는 대통령실의 정치 개입입니다. 공천, 선거 등을 미끼로 대통령실 공무원이 선거에 개입하면 이건 선거법 구조 위반입니다. 선거법 구조 위반이고요. 그리고 선거법 구조 이 항에는 경찰과 검찰은 이에 대해서 바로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공천 선거에 개입해서 이 년 징역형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이 년 징역형을 받을 때 기소했던 서울중앙지검장 누굽니까? 윤석열 당시 중앙지검장입니다. 이렇게 기소될 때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당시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경찰, 검찰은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수사에 나설 것을 촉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